안 먹고요. 입에만 머금고 있는데 어떻게 잘 먹을 수 있는 거 없을까요?
하나가 씹기에도 좋고요.
응.
맛도 있는 삼각 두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네.
씹기를 거부하고 입에 물고만 있는 하나를 위한 맞춤 요리. 식감이 부드럽고 영양도 가득 삼각 두부밥입니다. 채소부터 손질해 볼까요? 양파, 파프리카, 당근을 잘게 다져주세요. 우리 하나도 한번 썰어볼까? 느낌이 어때?
고기,
다진 소고기에 후추, 설탕, 다진 파, 다진 마늘, 간장을 넣고 차지게 반죽합니다. 두부는 대각선으로 잘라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하는데요. 자른 두부에 소금 간을 한 후 녹말을 고루 묻혀줍니다. 그래야 단단해진대요. 예열을 한 프라이팬에 반죽한 고기를 볶아주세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채소를 함께 볶습니다. 그리고 밥을 넣어 한 번 더 고루 섞듯이 볶아줍니다. 아우, 볶음밥부터 맛있어 보이네요. 넉넉하게 기름을 두른 프라이팬에 두부를 튀기듯 구워주세요. 어, 노릇노릇.
녹말을 튀김옷으로 사용한 재료들은 조리 후에 키친타월 위에 올려놓으시면 달라붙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달궈진 프라이팬에 물과 간장, 설탕을 넣고 중불로 끓입니다. 설탕이 녹을 즈음 구운 두부를 넣어 약불로 졸여주세요. 양념이 밴 두부를 보니 아우, 더욱 군침이 도는데요. 하나야, 맛있겠지? 양념이 밴 두부에 칼집을 내어 틈을 벌린 후 볶음밥으로 속을 채워주세요. 가득가득 넣어주면 보기만 해도 알록달록 달콤 짭짤 입맛이 확 사는 것 같죠? 부드러운 식감에 맛과 영양 삼박자를 고루 갖춘 삼각 두부밥 완성이요. 하나의 반응은 말이 필요 없죠. 꼭 닫힌 입이 활짝 열렸습니다. 진짜 잘 먹는다. 할머니도 그런 하나를 보니 기분 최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이제 다음부터 뭐 하나야 할머니가 주문을 꿀떡꿀떡 생겨야 돼. 어? 약속, 약속.
약속 꼭 지키자, 하나야.